안녕하세요. 어, 장영진의 어, 기타 레슨 일 다시 삼 편입니다. 어, 여러분들 튜닝을 왜 해야 될까? 아, 잠깐, 잠깐만요. 참고로 어, 우리 그, 어, 지금 이 영상은요, 우리 의정부제일교회 우리 기타반, 그리고 또 고명외식고등학교 아, 방과 후 이제 기타 신청한 친구들을 위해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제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릴 거예요. 유튜브에는 안 올릴 거예요. 파일로 하되 여러분들 공유하지 마시고요. 아, 여러분들 사이에서는 공유를 해도 됩니다. 하지만 유출하지 마세요. 알겠죠? 저작권에 침해가 됩니다. <laughs> 어, 그리고 일부러, 어, 얼굴은 좀 안 보이게, 아, 아, 저 얼굴, 얼굴 자신이 있어요. 얼굴 자신이 있는데, 어, 일단은 우린 기타를 봐야죠. 그러면 멀리서 보게 되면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어, 기타 쪽으로, 어, 예, 일부러 이제 그 유튜버 중에 해민쌤이라고 되게 유명한데, 아, 해민쌤처럼 일부러 머리를 자르는 건 아니에요. 기타 잘 보일 수 있도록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렇게 표현을 해드립니다. 기타는 말이죠, 튜닝을 꼭 할 수 있어야 돼요. 일반 튜닝법인데요. 왜? 기타는 갖고 다니는 악기입니다. 그쵸? 기타 가방에 딱 집어넣을 때 보면은 여러분들 여기가, 에, 지퍼를 올릴 때 살짝 충격이 들어가서, 아, 기타 줄이 이게 돌아가면서 풀릴 때가 있겠죠. 올라가는 일은 거의 없더라고요. 대부분 풀리더라고요. 아, 풀릴 때, 에, 그럼 다시 조율을 해야죠. 그래서 기타뿐만 아니고 다른 현악기도 마찬가지죠. 갖고 다니는 악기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까 설명을 했던 그 튜닝 꼭, 어, 기억을 해 두었으면 좋겠고요. 중요한 건 여섯 개의 줄 모두 다, 다 틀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 중에 가장 뭐 하나 두 개 정도, 어, 이제 가장 모서리에 충격을 받는 요, 어, 우리 이제, 에, 사 번과 삼 번, 사 번과 삼 번 줄이 좀 많이, 에, 그 자주 풀릴 때가 있긴 한데, 여러분들 튜닝하는 거 시간 많이 안 걸립니다. 아, 하게 되면 거의 일 분 안 걸려요. 익숙해지면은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 그 꼭 튜닝을 하시고요. 아, 기타 너무 번거로워요. 아, 갖고 다니는 악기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 피아노는 튜닝을 안 하잖아요. 아, 피아노 갖고 다니실래요? 야, 우리 강원도에 놀러 가자. 자, 피아노 하나, 둘, 셋, 으짜! 피아노 들고, 자, 이제 기차에 실을까? 하나, 둘, 셋, 으짜! 아, 그리고 피아노, 아, 갖고 가서 거기서 피아노 치면서 놀 거예요? 예. <laughs> 어, 피아노도 튜닝합니다. 예, 저기 중등부실에 있는 피아노를요, 어, 이제 왼쪽으로 잠깐 옮겼어요. 예, 튜닝 다시 해야 돼요. 모든 악기에는 튜닝이 필요합니다. 아, 전자악기는 필요가 없겠죠. 어, 아무래도 그래도 우리 클래식 악기들은 여러분들 튜닝하는 걸, 예, 즐겼으면 좋겠어요. 예. 자, 막바로 시작합니다.
자, 어, 오른손, 오른손 연습, 기본 연습을 이제 그 배우는데, 어, 어떤 분들은 어, 피크를 잡아야 되는 게 아니냐 그 말씀도 하세요. 어, 피크 잡는 법도 배울 겁니다. 하지만 저는 피크를 안 쓰고 잡는 법을 여러분들에게 가르쳐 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자면은 이런 식으로 보세요. 스트로크라고 하죠. 자, stroking을 했는데, 어, 기타에는 stroking 말고 어, fingering이 있어요. 자, 보세요. 어, 요렇게 손가락으로 이제 하는 게 있어요. 다시. 요런 것도, 어, fingering, 손가락으로 하는 거예요. 어, 이제 구소연 집사님의 이제 메인 트랙이죠. 어, 카톡 배경화면의 메인 트랙, 아, Now and Forever, 아, 리차드 막스의 이제 노래인데. 아무튼 여러분들, 그런 경우에는 이, 어, 피크를 잡게 되게 되면은 fingering을 잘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에게 먼저 권해드리는 것은 피크 없이 치는 법을 우리가 먼저 배워야 돼요. 어, 피크를 잡고 치시는 분들은 피크 없이는 잘 못하더라고요. 근데 피크 없이 하실 수 있는 분들은 피크 잡고도 잘해요. 무슨 말씀 알겠죠? 자, 어, 그리고 이 손톱을 보게 되면은요, 제 오른쪽 손톱을 보게 되면은 약간 길죠. 이게 피크예요. 이게 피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왼쪽 손톱은 짧아야 됩니다. 왜요? 아, 코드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어, 이제 그 손톱이 길게 되면은 이제 코드를 누르는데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왼손은 손톱 짧게, 오른손은 살짝 손톱을 길려주세요. 이게 피크예요. 어, 제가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은 나중에 요런 주법이 있어요. 자, 자, 이 손톱 자체가 다 피크예요. 여러분들 피크가 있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너무 피크 없이는 못 치겠어요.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게 다 피크예요. 이게 다 피크. 다, 어, 손톱이 다 피크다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어, 먼저 스트로크 들어갑니다. 어, 왼손 뮤트. 뮤트라고 하는 건요, 여러분들 소리 안 나게끔 잡아주는 거예요. 자, 어, 시끄럽죠? 그러니까 잡아준다. 자, 시끄럽다, 잡아준다. 소리가 안 나게끔, 그쵸. 요렇게 뮤트를 시켰다 하는 거예요. 뮤트 할 때 꼭 요쯤에 잡지 않아도 괜찮아요. 편하게 이쪽으로 와도 괜찮고, 저는 가끔 요렇게도 합니다. 소리 안 나게끔. 자, 어, 근데 이걸 너무 세게 눌러버리면 소리가 나요. 살짝 그냥 줄에다가 손을 댔다. 자, 어, 줄에다가 살짝 손을 얹었다. 그 느낌으로만. 괜찮겠죠? 자, 왼손 뮤트하고 쉬고 계시고요. 자, 오른손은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해요. 하트를 만드세요. 자, 하트. 자, 엄지손가락 위로, 검지 아래로 하트. 자, 준비됐죠? 너무 딱 붙을 필요는 없어요. 하트 사랑해. 이러지 마요. 이러지 마요. 어, 요 정도로. 어, 살짝. 사랑해요. 아니야, 그거 아니야. 이, 이, 이게 뭐라, 하트, 이게 뭐라 하트야. 요 정도로, 요 정도로, 요 정도로 만들고요. 자, 어, 먼저 갑니다. 자, 다운을 가는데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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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검지 손가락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검지로 보세요. 다운, 다운. 자, 이때, 이때 엄지는요, 딱 붙지 말고 살짝 피해주는 게 좋아요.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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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손톱 구조상, 손톱 구조상, 자, 검지로 내려가야지 보통 엄지로 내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요, 어, 뭔가 있어 보이긴 하지만은, 이렇게 치시는 분들, 어, 뭔가 있어 보이긴 한데 위험해요. 세게 치게 되면은요, 엄지 손톱이 들러져 버리겠죠. 그러니까 다운할 때 엄지가 여기 걸리적거리면 안 돼요. 살짝 피해 주시고 다운은 검지로 하는 거예요. 검지로. 자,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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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그 다음 up 갑니다. Up은 어떻게 갈까요? 엄지로 가야죠. 생각해보세요. 검지로 up하게 되면 이 손가락이요, 여러분 들러져 버리겠죠. 그쵸? 어, 다시요. 다운은 검지, up은 엄지, down, up, down. 그럼 옆에서 보게 되면 여러분 요 모습이 돼야 돼요. 자, 다운 갈 때에는요, 검지가 내려가죠. 검지가 내려가기 때문에 엄지가 살짝 피해줍니다. 내려갈 때, 야, 엄지 쫄로 가 있어봐. 예, 살짝 가서 요렇게 내려가고요. Up 할 때는요, 엄지가 올라와야죠. 검지가 있으면 안 돼요. 검지 쫄로 좀 가봐. 어, 저기 가 있어봐. 자, 요런 식으로 down, up, down, up, down, up. 나머지 손가락은 어떻게 할까요? 예, 필요 없으니까 잘라버릴까요? 아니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자, 살짝, 살짝 요렇게 모아서, 요렇게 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럼 속주가 안 돼요. 속주가 걸려버려요. 나중에 우리, 어, 기타를 칠 때도 할 때 손이 이러면 걸려서 안 돼요. 어, 요렇게 피크 칠 때는 보면, 보면 요런데 이러면 속주가 안 돼요. 살짝 모아서 아르페지오 할 때처럼, 아르페지오 할 때와 마찬가지로, 어, 살짝 요 자세에서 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씀 알겠죠? 자, 살짝 이게 살짝 요렇게 에, 동그라미를 이쁘게 만들었다 생각하면서 나머지 요 손톱도 나중에 세게 칠 때는 칠 겁니다. 나중에 치는 방법이 있어요. 자, 먼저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여러분들 이번 주는 이것만 연습을 하세요. 자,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자, 검지, 엄지, 검지, 엄지. 근데 중요한 거, 내려갈 때 좀 더 부드럽게 내려가려면은, 자, 살짝 경사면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요렇게 내려가고요. Up, 올라올 때는요, 또 엄지손가락에 경사면을 만들려면 요렇게 되겠죠. 그러면은요, 여러분, 요게 아니에요. 요게 아니고, down, up, down, up, down, up. 살짝, 자, 보세요. 이게 아니에요. 살짝 손목을 틀어주고, 자, 틀어주고, 살짝 요렇게 비스듬하게, 부드럽게, 요렇게 기타를 치시는 거예요. 자, 어, 주법 같은 경우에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여러분, down, down, up, down, down, up. 요 정도로만 먼저 연습 부탁드리겠습니다. Down, down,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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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down, up. 괜찮을까요? 자, 아, 일단은요, 아, 오른손 아, 기본 자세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아, 오늘은 일 다시 사까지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 나중에, 예, 나중에 뵙도록 할게요.